오늘은 지진 대피용 가방을 싸볼 거예요. 자, 지진이 언제 일어날지 몰라. 여기다 이제 물을 챙기세요. 자, 물 하나씩 넣어. 물 하나씩 챙겨. 배 빨리 채울 거. 우유, 우유, 우유 하나씩 넣어. 휴지도 챙겨야 돼. 자, 똥 닦아야 돼. 똥. 자, 똥 닦아야 돼. 휴지, 휴지, 휴지 챙기세요. 휴지 챙겨, 챙겨, 챙겨. 자, 그다음 얘들아, 칼로리 높은 거 초콜릿. 자, 이거 빨리 챙겨. 자, 두 개 챙겨, 챙겨. 어, 너무 많이 넣었어. 그만 넣어. 너무 많이 넣었어, 얘들아. 시간이 없어. 지진 났어. 얘들아, 얘들아, 이렇게 지진이 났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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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진이 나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자, 탁자 밑으로 들어가야 돼. 탁자 밑으로 숨으세요. 숨어, 빨리 숨어. 탁자 밑으로 들어가세요. 탁자 밑으로 들어가. 자, 머리를 보호해. 머리, 머리 보호. 잠깐 지진이 멈췄으니까 이때 계단으로 지진 대피소를 가자. 오케이?
오케이!
지진 났을 때는 엘리베이터 타면 안 돼. 알았지? 우리 계단으로 가자. 출발. 네, 이렇게 지진 대피소로 가는 거예요. 오케이? 지진 대피소로 빨리. 자, 머리 가리고 조심히 조심히. 어. 와우!